남자는 불량품이 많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습니다. 흔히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훨씬 더 고상한 작품이다. 남자는 혼자 살지 못합니다. 신이 남자를 만들어 놓고 보니 혼자 있는 것이 정말 안타까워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와주는 배필로 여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여자는 남자를 도와줍니다. 밥도 해주고 맛있는 것도 만들어주고 잠도 자게 해주고 때로는 엄마 같고 때로는 딸 같고 또 때로는 아내 같습니다. 여자는 혼자서도 잘 삽니다. 남자보다 훨씬 고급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재료부터 다릅니다. 남자는 흙이고 여자는 뼈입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훨씬 더 고급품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아기도 여자에게 생기고 여자가 낳습니다. 불량품인 남자에게 맡겨놓았다간 죽도 밥도 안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자의 구조가 훨씬 고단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남자 혼자 살면 곧 폐인이 되지만 여자 혼자서는 짱짱하게 잘도 삽니다. 아무리 봐도 남자는 불량품, 여자는 고급품이 맞는 것 같습니다. 부부가 나이가 들어 늙어가면 으레 남자가 먼저 죽어야 합니다. 남자가 혼자 남아있으면 돌봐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남자 혼자 살아있으면 그것만큼 비참한 건 없습니다. 살아있을 때 아내와 시장도 자주 가고 가능하면 손도 잡고 같이 다니며 무거운 건 남자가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힘만 센 불량품이니까요. 허허, 늙은 남자가 혼자 구부정하게 터벅터벅 걸어가는 뒷모습. 그것만큼 쓸쓸하고 처량해 보이는 건 없습니다. 남자는 살아있는 동안 남자를 돌봐주는 아내에게 잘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평생 밥해주고 나를 돌봐준 여자 아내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어제 저녁 아내와 시장을 다녀오면서 아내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항상 나하고 같이 다녀야 돼. 남자는 혼자서 다니면 참 쓸쓸해 보이고 안 돼 보여. 여자는 혼자 다녀도 괜찮지만 아무래도 남자는 불량품인 것 같아. 소소한 일로 다투고 돌아누웠다면 남자가 먼저 손을 내밀고 잡아주세요. 그게 불량품 남자가 할 수 있는 역할입니다. 그나저나 건강해야 영원한 불량품을 면할 수 있습니다. 남자친구분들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카톡으로 받은 글입니다.